오늘의 주인공은 곰돌이 푸입니다. 박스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푸우는 다 알고 계시죠? 천구백이십육 년 발표된 이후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캐릭터인데요. 본 제품은 비스트 킹덤에서 발매했고 가격은 오천오백 엔, 스케일은 논스케일입니다. 발매는 지난 십이월에 지난번 리뷰했던 엘사와 마찬가지로 했고요. 박스에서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이번 제품은 엘사와 다르게 투명한 케이스에 담겨져 있고 마찬가지로 하나로 된 스태츄 형식의 제품입니다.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. 푸우의 앙증맞은 모습, 동굴에 몸이 끼어 있고 한쪽에서는 피글렛이, 또 반대쪽에서는 티거가 무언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무슨 말인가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. 뒤쪽에 앙증맞은 푸의 엉덩이도 보이는 것 같고요. 바로 이 장면 기억나시죠? 귀엽던 푸의 모습을 제품화했습니다. 위에서부터 한번 훑어보겠습니다. 푸가 도대체 저 동굴에 왜 들어간 건지 이유는 알지 못하겠지만 끼어있고, 뒤쪽을 보면 엉덩이에 사람의 얼굴 같은 그림이 그려져 있고 밑에는 꿀단지가 있네요. 옆쪽에서 보면 티거의 모습이 조금 더 잘 보입니다. 반대쪽은 피글렛의 모습을 또 확인할 수 있고요. 배경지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푸우의 느낌이 물씬 나는 가을 느낌의 배경지가 들어있고 이 앞에 이렇게 세워두면 전시 시에 훨씬 더 멋진 모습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애니메이션에서 막 튀어나온 것 같은 모습이죠. 이렇게 해서 오늘의 리뷰를 마치고 다음 시간 리뷰가 준비된 토이스토리와 함께 돌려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토이스토리를 들고 돌아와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피규어썬샤인 숏 리뷰의 발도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